안녕. 나비야. 뭐해? 먹는 거 아니야?
야, 날라.
여기 앞에가 다 바로 바다.
준수가 자기 집 먼저 제일 먼저 빼는 거.
야, 메고 들어야 될 거.
아이리스 202호.
전화해, 전화.
바로 문 들어가면 이렇게 여기는 글로리아 301호. 여기는 복층 구조예요. 복층. 화장실은 똑같고. 식기류가 사기는 아니고 멜라민인데, 어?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냄비인데 이거? 집에 있는 냄비랑 똑같이 생겼는데. 이렇게 소파랑. 알았어. 비가 와서 철수하고 있어요, 사람들이. 복층으로 올라가면 또 4층 올라가는 느낌이야. 아휴, 나이 먹어가지고 이제 올라다니는 것도 힘들어 죽겠네. 조명하고 은은하게 침대. 이렇게. 여기가 조금 내려갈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가파라 생각보다. 차들이 되게 많아요. 비가 오는데도 다른 펜션에 비해서는 많이 차 있는 것 같아. 산이 많아가지고 아우, 나 이 숲 냄새가 너무 좋은 것 같아. 오늘도 역시나 비가 와가지고 여기서 먹긴 좀 힘들 것 같고, 여기가 딱 운치 있고 좋은 데지. 여기서 먹던 사람들이 비가 와가지고 불이 나게 절로 쫓겨났어. 쫓겨났다고 해야 되나? 도망갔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비가 올 때는 실내에 바베큐장이 있어요.
여기가 우리 자리.
어? 이거 조절하면 되지.
네, 많이 와.
아, 저거.
여기 있는 사람들에 비해서 일주도 안
이게 번개탄 같이 보이는데 야자숯이라는 거예요. 야자숯. 번개탄이랑 비슷하게 생겼죠. 저희가 아까 고구마를 넣어놨는데 이 숯에도 다 익어요. 나무젓가락으로 찍어도 쉽게 이렇게 쉽게 안 들어가네. 아무튼 이렇게. <laughs>
맞아요? 그럼 언니 방으로 해봐.
뭐가 맞아? 내 방만 따로야? 아니, 아까 아저씨가. 왜냐면 튀어들어갈 것 같아.
나 그래서 방송만 했어.
아, 내가 할게. 뭐.
고구마 달래, 고구마.
자, 팽잎 가져왔습니다. 6명인데 삼겹살을 3kg 가져왔어. 3kg.
30초 남았어.
3초밖에 안 남았어?
응.
남은 소스는 이따 위에다가 부어주세요. 야, 냄새 죽인다.
지금 빨리 봐, 빨리 봐.
네, 여러분 용량이 없어요. 자, 이렇게 남은 고기들 잘게 또 조사를 주시고,
새우도 넣어줘.
아, 새우는 넣으면 안 돼요.
왜요?
새우는 위에 데코로 햄, 쌈장 2스푼, 김치 국물 있으시면 국물 조금,
먹어도 되고.
밥. 돼지 기름이 있기 때문에 식용유 없이도 다 볶아질 수 있고 참기름도 없어도 돼요. 김치 있는 거 좀 잘라주시고. 사람은 적은데 먹을 걸 너무 많이 싸와가지고 너무 많이 남았어요. 이제 야채가 여러 가지 남았잖아요. 근데 되도록이면 이런 적근대나 이런 기타 특수야채, 적겨자 이런 거는 넣지 마시고요. 상추 몇 장하고 깻잎만 넣어줄게요. 큼직큼직하게 썰어서. 좀 더 많은 스킬을 가르쳐 드리고 싶은데, 여러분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여사친 중에 굉장히 터프한 형님 같으신 분이 계신데 지금 시장하시다고 하셔가지고 대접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금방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하나의 요리가 새우는 데코.
야, 빨리 와. 이제 이따가 하고.
재 떨어질 텐데.
어?
재 떨어질.
아, 일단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할 테니까 지금 시간이 없어.
아까 전에 그거
먹자. 오.
막걸리냐?
유비, 관우, 장비.
사약을 드시오.
너나 드시오. 맛있게 드세요, 여러분.
잘 먹겠습니다.
아우, 잘 먹겠습니다.
아우, 써.
과일을 쓰니까 조금 커.
맛있는데?
초점이 안 맞지?
야, 나 컵 바꿔줘. 소주잔에다 먹는다. 소주잔에다 먹는다고.
소주잔 없어.
그러니까.
저희 앞에 온종일 바다라는 펜션인데 응급남녀 드라마 촬영지라고 써있네요.
모래 싹 씻기네, 부드러우니까.
인상이 좋으셔.
여기 물.
얼굴 나와도 돼?
아니, 나 사진 잘 안 나와. 선전 잘 돼서 손님 많으면 다음에 올 때 공짜.
네. 아, 진짜.
깨끗해요. 오염이 안 됐어요.
그러니까 물이 엄청 깨끗한 것 같아.
그래서 해물이 많어. 고래도 있어요, 여기.
고래요?
네.
그럼 거기 엄청 많다고 그러더라고.
네, 많아요.
네.
근데 물이 안 나가서 못 갔구나.
응.
다음.
예, 사장님 고맙습니다.
자꾸 갖고서 오빠.
박하지도 있고.
내가 조개 캐는 데가 저기야. 돌 있고 막 있잖아.
아, 저쪽. 그럼 거기서 캐면 많이 나오나요?
엄청 많이 나오지. 어마어마하게.
장삼포 해수욕장에서 나와서 우측 방향 여운 해변이라고
이제 5년째 아무튼 못 나오잖아.
이쪽 방면이 포인트예요. 이쪽에서 많이 나온다는데 지금은 물이 들어와서 이제 갈라고 그러니까 해 뜨는 거 좀 봐. 그러면 어우, 아름다운 아가씨가 혼자 오셨나봐. 오, 시원해. 오, 저. 어이, 모델인데 모럴인데 모럴.
진짜 안 춥나 봐.
<laughs> 아, 여러분 너무 시원해요. 자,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장삼포 해수욕장에서 안간힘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